광주MBC 1분 건강정보, 깨지고 벌어진 앞니 복원 치료.
노화나 충치, 사고로 앞니가 깨지거나 벌어졌을 경우 예전에는 레진으로 메우거나 크라운을 씌워서 치료를 했었는데요. 요즘은 치아의 기능과 심미성을 동시에 보완할 수 있는 라미네이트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겉면을 얇게 깎아낸 후에 세라믹 재질로 제작된 인공치아를 붙이는 걸 말하는데요. 치아를 깎아내는 양과 인공치아의 부착 강도에 따라 시림, 통증, 신경 노출 등의 부작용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개인의 구강 상태에 따른 정확한 진단과 의료진의 숙련도가 참 중요한데요. 정교한 기술력이 요구되는 만큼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상의해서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.
광주MBC 1분 건강정보, 깨지고 벌어진 앞니 복원 치료.